흔히들 전문 병원에서 진료를 받기보단 그냥 뭐 파스, 또 소염제 이런 것들로 좀 임시방편으로 치료하고 괜찮아지겠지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잘못하면 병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반적인 허리 근육이나 또는 인대 손상 같은 경우에는, 가벼운 인대 손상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별로 오래 가지 않고 충분한 휴식이나 또는 스트레칭을 통해서 완화될 수 있는 반면에 약 1주에서 2주 정도 이상 지속되는 요통이 있는 경우에는 혹시 척추 관절의 염증이나 추간판 탈출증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추간판 탈출증의 경우 초기에 적절한 치료를 한다면 충분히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반면에 방치 기간이 길어지게 된다면 엉치 통증이라든지 하지의 방사통이라든지 감각 이상이라든지 심하면 마비까지 증상이 심해질 수 있어 주의를 필요로 하고요.
예.
비수술적 치료로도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데 시기를 놓쳐서 방치하게 되면 수술적 치료까지 하게 되는 나쁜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 네. 허리 디스크 하면 흔히들 이제 고령자한테 많이 생길 거다 이런 선입관이 있는데 20, 30대 젊은 분들도 허리 통증, 디스크 호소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허리 디스크 원인 어디서 찾아야 되고 어떤 증상이 나면 좀 의심해 볼 수 있습니까?
예전에는 허리 디스크 질환은 고령의 질환으로 생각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네.
최근에는 20대, 30대에서도 척추 질환, 디스크 질환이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는 일반적으로 퇴행성 질환이라고도 하는데, 퇴행성 질환은 노화를 의미하는 것뿐 아니라 단기간 많이 쓰거나 단기간 잘못 쓰는 것도 해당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 기기의 대중화와 함께 잘못된 생활 습관이나 또는 오래 앉아있는 생활 습관, 그리고 운동 부족 등이 척추 질환의 발생 연령을 앞당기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약 1에서 2주 이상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지속되거나 엉치나 하지 쪽으로 발생하는 방사통, 감각 이상 등이 발생하면 척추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예.
그리고 신경 압박 증상이라고 하면 대부분 통증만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통증뿐 아니라도 이전에 겪어보지 못했던 하지의 감각 변화가 있다면 척추 전문의의 진료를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네. 허리 디스크 의심되는 상황이 뭐 진짜 심하게 아파도 이게 혹시 수술 받지 않을까 겁이 덜컥 나서 수술 때문에 병원 가기 꺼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수술 말고는 뭐 치료 방법이 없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대부분 허리 디스크 환자분들은 수술적 치료를 필요하지 않고요.
네. 예.
우리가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는 연구된 결과에 따르면 약 전체 디스크 환자의 3에서 7% 정도 해당합니다.
네.
대부분의 디스크 환자분들은 비수술적인 치료로 치료가 가능합니다.
초기 디스크인 경우에는 증상과 염증을 조절하는 약물 치료와 기본적인 물리치료만으로도 충분히 증상이 조절 가능하고요. 중등도 이상의 디스크인 경우에는 필요하다 그러면 디스크 악화로 인한 압박, 통증, 염증이 발생하는 병변 부위에 신경차단술이나 관절 차단술과 같은 신경주사 치료로 조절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이고요. 이런 주사 치료와 약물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증상이 사라지지 않는다.
네.
그렇다고 하면 고주파 수핵 감압술이나 또는 경막 외강 신경 성형술이라고 해서 시술적 치료, 수술이 아닌 시술적 치료로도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3에서 7%에 해당되는 반드시 수술을 받아야만 되는 디스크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부분의 경우는 비수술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시행을 합니다.
네네.
이런 우선적인 치료를 시행하는 데 있어서 일정 기간, 대략적으로 4에서 6주 이상 보존적 치료를 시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증상이 완화되지 않거나 또는 증상이 심해지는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시는 것이 좋은데, 이런 수술적 치료가 치료 기간을 줄이고 뒤늦게 생길 수 있는 신경학적 후유증을 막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 네. 네.
그리고 꼭 수술을 고려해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디스크의 악화로 인해서 신경 압박이 극심해져서 하지의 위약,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정상적인 보행을 하지 못하는 경우, 마미 증후군이라고 해서 괄약근의 이상으로 인한 대소변 장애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가능한 빠른 시간에 수술적 치료를 받아야 회복될 수 있습니다.
네. 예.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또 걱정이 이거 수술 받고 또 재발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도 있으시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안타깝게도 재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물론 연구된 결과가 워낙 다양해서 특별히 정해진 바는 없지만 일부 연구에 의하면 약 5에서 10%, 많게는 5에서 15%까지 재발률이 알려진 바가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수술 후에 환자들의 생활 습관이라든지 직업 또는 운동 수준 등이 천차만별이니까 일률적으로 이 재발률을 적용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수술 후에 잘못됐던 생활 습관을 교정하고 근육을 키워주고 그리고 관절의 유연성을 키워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병행한다면 재발률을 크게 낮출 수 있으니까 재발을 우려해서 우리가 수술을 자체를 꺼려하는 것은 옳지 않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봄철에 목이나 허리 디스크 이런 척추 관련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평소에 근육 강화 운동이라든가 훈련이라든가 예방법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네. 운동이나 이제 육체적 업무를 시행하기 전에 충분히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절, 인대 근육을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척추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올바른 예방할 수 있는 운동법이라고 하면은 목과 허리를 포함해서 그와 연관된 어깨, 골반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이 있는데, 고양이 자세, 낙하산 자세, 맥켄지 신전 운동 또는 고관절 스트레칭이 추천드릴 수 있는 바입니다.
예.
이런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는 통증이 일어나지 않는 선에서 시행해야 될 것이고요. 근본적으로 척추 질환은 잘못된 자세나 생활습관, 운동 부족, 장시간 좌식생활 등 복합적인 요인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바른 자세를 유지해주고 생활습관을 교정해주고 꾸준한 척추 운동을 통해서 완치가 아닌 관리하는 병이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봄철 척추 질환 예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주용훈 인천 더드림 병원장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